자, MCD 진단을 받았습니다. 동물성 단백질 양을 많이 줄이고 있는데 식물성 단백질은 얼마든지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여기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Minimal change disease라는 거는 가장 흔한 경우에는 소아에서 시작을 많이 해요. 감기나 어떤 바이러스에 대해서 감염을 받은 다음에 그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작용을 하다가 내 면역세포가 바이러스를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잘못 인식을 해서 콩팥을 공격을 하는 glomerulus 사구체 안에 이제 foot process라고 하는 부위가 있어요. 사구체에 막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망처럼 써 있는 게 있는데 이걸 foot process라고 해요. FOT. 거기를 공격을 해서 망가져요. 망가지다 보면 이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게 두 개가 망가지면 이렇게 구멍이 나겠죠. 그러면 이제 알부민이 요만큼 크기 때문에 여기를 못 빠져나갔어야 되는데 이게 몇 개가 부서지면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시작하는 100% 정확한 기전을 100% 다 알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점점 유전자학 이런 것이 점점 발달을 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던 거에서 점점 더 깊이 파 들어가면서 정확한 원리를 조금 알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IgA도 약간 비슷한데, 자, IgA를 먼저 말씀드리고 MCD를 말씀드릴게요. IgA에서는 동물성 단백질은 먹지 말고 식물성은 괜찮다는 말이 보통 IgA에서 더 많이 돼서 제가 설명을 하다 보니까 IgA 설명을 좀 했는데 <laughs> 자, 그게 이제 IgA 같은 경우는 immunoglobulin A가 이제 그렇게 해서 attack을 하다가 glomerular를 콩팥을 망가뜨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후에 거기에 대해서 면역 체계가 잘못 인식을 자꾸 하는 거예요. 알러지도 잘못 인식을 하는 것의 하나의 스펙트럼인데, 이게 이제 감기 바이러스 이런 거랑 싸우다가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동물성 단백질과 유사해서 이거를 인식을 하면 항원이라고 자꾸 생각을 해서, 왜냐면 동물이 나 말고 다른 동물의 단백질이 들어왔어요. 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면역을 활성화시켜요. 우리 면역 IgA가 자꾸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이상한 걸 먹으니까 내 몸이 아닌 뭐가 자꾸 단백질을 와서 나를 자꾸 건드려. 그러니까 IgA가 자꾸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활성화가 돼서 돌아다니면서 콩팥에 반응을 안 해야 되는데 콩팥을 나쁜 놈이라고 생각해서 공격을 하는 병이다 보니까 계란이나 동물성 단백질을 피하라고 하는데요.
MCD도 약간 바이러스를 겪고 나서 대부분 오거든요. 그리고 단백뇨가 많이 나오면 단백질을 먹지 말라고 하는 게 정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단백질을 먹지 말라고 하는데 이게 좀 MCD가 한 2달 만에 다 끝나면 그냥 먹지 말라고 하고 끝나는데 MCD가 계속 꾸준히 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어린애에서는 뭐 10% 정도, 어른에서는 한 30% 정도인가? 뭐 이렇게 꾸준히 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은 계속 단백질을 계속 먹지 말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IgA 이런 우리가 같은 면역이니까 이런 상황에서 동물성에는 더 자극을 하니까 식물성으로 먹으라는 말을 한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돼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동물성 원자가 나한테 더 많은 자극을 시키거든요. 많은 질환들이 정확하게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알지는 못하고 현미경을 보면 여기 그 풋 프로세스가 파괴가 됐다. 이제 그런 것까지는 아는데 정확하게 유전학적으로 어디까지 하냐. 요즘 들어서 시작을 된 거기 때문에 앞으로 뭐 이런 치료들이 그동안은 현미경 보고 아 이렇게 세포가 면역세포들이 가가지고 때려 부수고 있으니까 그냥 면역세포를 면역을 억제해주면 치료가 되겠구나 해서 스테로이드 치료나 면역 억제제 치료를 했거든요. 그런데 지난 10년 동안 굉장히 많이 유전학 같은 게 발달을 하면서 아무래도 한 앞으로 10년, 20년이 지나면 조금 더 거기에 맞는 정확한 치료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MCD하고 IgA 신증하고 메커니즘이 어느 정도 겹붙이기 때문에 비슷한 말로 생각을 하셔도 대충 한 7, 80%는 맞아요. 혈압이 좀 많이 떨어지네. 혈압이 많이 떨어지는 이유가 85에서 55, 90에서 60 나오는데 만약에 그렇게 떨어진다면 아마 IgA 때문에 losartan이나 valsartan, lisinopril, enalapril 이런 ACE inhibitor나 ARB 계열의 약을 줘요. 특히 단백뇨가 있거나 이럴 때 콩팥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런데 그것이 가장 많이 쓰이는 혈압약이거든요. 그러니까 혈압이 없는데도 콩팥을 보호한다는 이 이름 아래 그걸 주는데 혈압이 너무 떨어지게 되면 저혈압 때문에 콩팥이 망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혈압이 떨어지면 저는 그 약을 끊죠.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그래도 계속 주시는 분이 있는데 뭐 빈대 잡다가 초가삼간 다 태운다고 그런 꼴이 돼요. 혈압이 뭐 100, 105, 99 한번 갔다가 막 105 이렇게 되는데 어지럽지도 않고 전혀 문제가 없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조심스럽게 쓸 수는 있는데 85에서 90 되면서 콩팥이 가끔 한 번씩 푹푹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게 IgA 때문에 콩팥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저혈압이 와서 콩팥이 나빠질 수도 있어요. 환자가 또 뭐 어지럽다 이러면 확실히 저혈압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사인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그런 ACE inhibitor나 ARB 계열의 약을 좀 줄이거나 끊거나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그거는 꼭 자신의 의사를 찾으셔가지고 혈압이 지금 뭐 85에서 55가 나오는 경우가 많고 그럴 때 일어나면 어지럽다 뭐 이런 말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의사가 그 약을 줄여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얘기를 안 하게 되면 문제가 어떻게 되면 특히 이제 한국에서는 뭐 1분 진료, 2분 진료 한다고 하니까 환자가 말을 안 하고 병원에서는 환자들이 긴장을 하잖아요. 긴장을 하기 때문에 집에서 85에 55가 나오는데 병원을 가면 110이 나와. 그러면 의사는 항상 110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괜찮나요? 계속 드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콩팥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거 꼭 드셔야 돼요 하고 주거든. 근데 의사는 자기 차트에는 110이잖아. 여기 왔을 때. 그런데 환자 입장에서는 집에서 계속 어지러운데 병원에 와가지고 사람들 들썩들썩들썩 막 바쁘고 오래 기다리고 좀 약간 오래 기다려서 열도 약간 받아 있는 상태니까 혈압이 병원에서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은 환자가 빨리 말해줘야 돼요. 딱 앉자마자 선생님 제가 혈압이 너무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좀 어지럽고 일어날 때마다 뱅글뱅글 돌아요. 뭐 그러면 저번에 콩팥이 조금 안 좋았던 게 혈압 떨어져서 그런가? 그러면 약 그거는 좀 끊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 싹 빼고 그냥 요즘 어때요? 괜찮아요. 그럼 아 오케이. 그럼 이거 약 좋으니까 뭐 콩팥 조금 나빠졌는데 괜찮아요. 그럼 한 3개월 있다 뵐게요. 다음 환자 이래버리면은 어떻게 해요? 환자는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약으로 오히려 데미지를 받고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봐요. 뭐 특히 이제 단백뇨가 나온 거나 콩팥이 안 좋으면 ACE inhibitor나 ARB를 꼭 써야 된다는 거는 일반 내과에서 다 아시기 때문에 뭐 2주 전에 오신 분도 제 환자분으로 새로 오신 분도 그렇고 뭐 굉장히 자주 봐요. 뭐 내과에서 막 이것저것 다 부었어. 그러면은 환자는 막 약에 취해서 산대. <laughs> 근데 뭐 미국에서도 솔직히 제가 미국에서도 환자를 제일 오랫동안 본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거의 LA에서 <laughs> 아마 다른 의사보다 제일 오래 보고 환자를 많이 안 봐요. 저는 <laughs> 좀 길게 보니까 이것저것 꼬치꼬치 물어봐가지고 그러면 그거 하나를 pick up을 하면 환자가 콩팥이 날아가서 나중에 투석을 할 수 있는 환자를 계속 콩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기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오신 분도 뭐 여과율이 막 20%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퍽퍽퍽퍽 떨어지는데 의사는 아 이게 뭐 단백뇨 나와서 그런다 막 해가지고 막 약을 엄청나게 해서 뭐 저한테 왔을 때는 뭐 80에 50 뭐 이렇게 뭐 어질어질 해가지고 와서 약 다 뺐지. 약 다 빼니까 어떻게 해요? 여과율 20까지 떨어졌던 게 뭐 45, 50까지 올라가죠. 자, 그러면은 저한테 오시기 전에 투석해야 된다고 이제 신장내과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신장내과 가니까 신장 준비, 투석 준비하죠. 뭐 이랬는데 <laughs> 계속 이제 콩팥이 안 좋으니까 이렇구나. <laughs> 이러다가 이제 저한테 와서 약 다 끊고 이제 40, 45, 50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그게 한두 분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너무 많아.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사가 환자를 볼 때 길게 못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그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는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적자 운영하거든요, 병원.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빨리빨리 보는 거고. <laughs> 그러니까 환자가 알아서 이런 거 보고 제 유튜브를 보고 맘대로 약을 끊으면 절대 안 됩니다. 제 유튜브를 보고 아, 그럴 때는 그렇구나. 아, 의사가 이걸 준 이유가 콩팥을 보호하려고 주는데 내가 너무 저혈압에 빠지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구나. 그러면 내가 나의 의사를 갔을 때 딱 앉자마자 다른 거 얘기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혈압이 푹푹 떨어지고 어지러워요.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오늘도 제가 이거 하기 전에 <laughs> 환자분 한 분하고 통화를 좀 전에 했는데 좀 안 좋으셔가지고 그분도 다른 신장내과 보시다가 3년 전에 투석하자라는 말을 했는데 지금 3년이 지난 지금 28? 뭐 이렇게 하고 3년 4년 유지 잘 하시고 계신데 오히려 더 좋아져가지고 유지하시고 계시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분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가지고 봤는데 뭐 또 투석하자는 <laughs> 얘기가지고 아, GFR이 28인데 왜 투석을 하자는 말을 하시는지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 뭐 하여튼 <laughs> 근데 이제 이유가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너무 약을 많이 줘가지고 오히려 콩팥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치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심장내과는 심장 보호한다고 이 약, 이 약, 이 약 주고, 혈액내과에서는 또 뭐 있어가지고 뭐 이 약, 이 약, 이 약 주고, 내과에서는 또 당뇨를 내과에서 볼 때 당뇨 있다고 또 이 약, 이 약, 이 약 주고, 정형외과 가서 허리 아프다고 정형외과 갔는데 정형외과에서 또 소염제 주고 뭐 주고 뭐 주고 딱 해가지고 쫙 해서 약 12개를 먹고 휘롱휘롱휘롱 오다가 콩팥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망가지는데, 사람들이 자기는 콩팥 전문 아니잖아. 그러니까 허리 아프다고 하는 사람은 계속 소염제 주고 있고, 그 심장내과에서는 혈압이 낮은데도 계속 혈압약 계속 추가해서 주고 있고, 왜냐면 심장 보호한다고. <laughs> 뭐 이러다 보면 이제 환자가 약에 취해가지고 콩팥 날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솔직히 미국에서는 메디케어가 나와가지고 이제 모든 게 공짜니까 막 이 의사 저 의사 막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한결같이 일어난 일이 그거예요. 이쪽 저쪽 다니면서, 왜냐면 그 의사를 보면 또 그 의사도 뭔가를 하나 처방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쪽에서 처방받고 저쪽에서 처방받고 중복으로 처방받고 막, 그러다 보면 이제 혈압이 떨어지고 그 약 때문에 콩팥 망가지는 경우 많이 봐요. 그래서 이제 뭐 꼭 그런 게 아니겠지만 이분인 경우에는 IgA라고 하면 로살탄이나 라이시노프릴을 주기 때문에 콩팥을 보호한다고 그것만 연연하다가 병원에서는 혈압이 높으니까 의사가 발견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그걸 말을 의사한테 반드시 해줘야 돼요.
제가 똑똑해가지고 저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하는 거는 저는 시간을 많이 해서 환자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다 보니까 발견을 하는 거고, 시간이 없이 그냥 빨리빨리 봐야, <laughs> 그러면 물어보지 못하잖아. 빨리빨리 봐야 되니까. 뭐 한국에는 뭐 그러더라고요. 환자하고 눈 마주치지 말라고. <laughs> 눈 마주치면 30초가 늘어난대. <laughs> 그래가지고 눈 안 맞추고 진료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하니까 미국에서도 좀 똑같아요. 좀 환자, 왜 그러냐면 환자 보면 볼수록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환자를 40분을 보나 1분을 보나 진료비가 똑같거든. <laughs> 그러니까 1분을 보면 40분을 본 사람보다 40배를 보는 거잖아. <laughs> 똑같은 진료비를 보면. 근데 그거를 환자가 40배 봐달라고 하는 것도 현실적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환자가 포인트만 딱 해가지고 말씀을 해주세요. 저는 포인트 없이 지금 말을 좀 길게 했는데 그 길게 하는 거는 환자들한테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고, 환자는 병원에 갔을 때는 짧게 말을 하세요. 그래야지 의사들이 바로 <laughs> 그걸 해. 다른 얘기 하다 보면 이제.